시월 일일 Light and Delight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시월의 첫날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보살펴 주셔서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고 또 새 날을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고 또 소망을 가지고 이 하루를 시작하고 또 이천이십사 년의 남은 삼 개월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님, 우리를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함께해 주시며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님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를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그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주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역대하 이십육 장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 새번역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의 온 백성은 웃시야를 왕으로 삼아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뒤를 잇게 하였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열여섯 살이었다. 아마샤 왕이 죽은 뒤에 웃시야는 엘랏을 재건하여 유다에 귀속시켰다. 웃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열여섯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쉰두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골리아는 예루살렘 태생이다. 그는 자기의 아버지 아마샤가 한 모든 일을 본받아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의 곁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스가랴가 있었는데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웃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 그가 주님의 뜻을 찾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하여 주셨다. 웃시야가 전쟁을 일으켜 블레셋과 싸우고 가드성과 야브네 성과 아스돗 성의 성벽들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지역 안에 성읍들을 세웠다. 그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블레셋 사람과 구르바알에 사는 아라비아 사람과 마온 사람을 쳤다. 암몬 사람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쳤다. 웃시야가 매우 강하게 되었으므로 그의 이름이 저 멀리 이집트 땅에까지 퍼졌다. 웃시야는 예루살렘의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 굽이 이 세 곳에 망대를 세우고 그곳을 요새로 만들었다. 그에게는 기르는 가축이 많았다. 언덕지대와 평지에는 농부들을 배치시켰고 산간 지방에는 포도원을 가꾸는 농부도 두었다. 그는 농사를 좋아하여서 벌판에도 곳곳에 망대를 세우고 여러 곳에 물웅덩이도 팠다.
웃시야에게는 언제든지 나가서 싸울 수 있는 큰 규모의 군대가 있었다. 여히엘 병적 기록관과 마아세야 병무 담당 비서관이 이들을 징집하여 병적에 올렸다. 이 두 사람은 왕의 직속 지휘관 가운데 한 사람인 하나냐의 지휘를 맡았다. 그 군대에는 이천육백 명의 장교가 있고 그들의 밑에도 왕의 명령이 떨어지면 언제라도 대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삼십만 칠천오백 명의 군인들이 있었다. 웃시야는 이 군대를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무릿매로 무장시켰다. 예루살렘에는 무기 제조 기술자들을 두어 새로운 무기를 고안하여 만들게 하였으니 그 무기는 망대와 성곽 모서리 위에 설치하여 활과 큰 돌을 쏘아 날리는 것이었다. 그의 명성이 사방으로 퍼졌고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으므로 그는 매우 강한 왕이 되었다. 웃시야 왕은 힘이 세어지면서 교만하게 되더니 드디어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에다가 분향을 하려고 그리로 들어간 것이다. 이것은 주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이었다. 아사랴 제사장이 용감하고 힘이 센 주님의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왕의 뒤를 따라 들어가면서 웃시야 왕을 말렸다. 제사장들이 외쳤다. 웃시야 임금님께서는 들으십시오. 주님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일이 아닙니다. 분향하는 일은 이 직무를 수행하도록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 곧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거룩한 곳에서 어서 물러나시기 바랍니다. 왕이 범죄하였으니 주 하나님께 높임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웃시야는 성전 안 분향단 옆에 서서 향로를 들고 막 분향하려다가 이 말을 듣고 화를 냈다. 그가 제사장들에게 화를 낼 때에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다. 아사랴 대제사장과 다른 제사장들이 그를 살펴보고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 것을 확인하고 그를 곧 그곳에서 쫓아냈다. 주님께서 웃시야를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는 급히 나갔다. 그는 죽는 날까지 나병을 앓았다. 주님의 성전을 출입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았으므로 나병 환자인 그는 별궁에 격리되어 여생을 보냈다. 왕자 요담이 왕실을 관리하며 나라의 백성을 다스렸다. 웃시야의 통치 기간에 있었던 다른 사건들은 초기의 것에서부터 후대의 것에 이르기까지 아모스의 아들 예언자 이사야가 기록하여 두었다. 웃시야가 죽어서 그의 조상과 함께 잠드니 그가 나병 환자였다고 해서 왕실 묘지에 장사하지 않고 왕가에 속한 변두리 땅에 장사하였다. 왕자 요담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역대하 이십육 장은 유다왕 웃시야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웃시야라는 이름을 우리가 많이 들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사야 육 장에도 그 이름이 나오고요. 그리고 열왕기에서 이미 우리가 이 웃시야를 보았는데, 음, 그런데 열왕기에서는 아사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었죠. 근데 왜 아사랴라는 이름을 웃시야로 바꿔서 역대기에서는 기록했을까요? 어, 이제 좀 전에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에 제사장 아사랴가 나오고 있는데 이 제사장 아사랴와의 혼돈을 막기 위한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역대기 저자가 굉장히 친절하게 이 웃시야의 이름, 웃시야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어, 갑자기 왜 웃시야라는 사람이 등장했지? 열왕기에서는 모르겠는데, 어, 열왕기에서는 분명히 아사랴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다는 것, 열왕기하 십사 장에 십오 장에 아사랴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그 왕이 그 왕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아마샤가 죽고 난 이후에 유다 백성들이 또 웃시야를 왕으로 삼았습니다. 열여섯 살 때 왕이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아마샤 왕이 죽은 뒤에 웃시야가 굉장히 그 성과를 많이 거둔 왕이었습니다. 열여섯 살 때 왕이 되었지만, 음, 성경에서 므낫세 다음으로 오십이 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왕 위에 올라 있었으니까, 통치를 했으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을 다스렸던 이스라엘 왕들 중에 두 번째로 긴 시간을 통치했던 왕이 바로 이 웃시야였습니다. 자, 그런데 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는 자기의 아버지 아마샤가 한 모든 일을 본받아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뭐지? 라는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분명히 이십오 장에서 아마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정말 많은 죄를 저질렀던 것을 우리가 이미 보았었기 때문에, 그런데 뭐 얼마나 뭘 잘했다고 어, 웃시야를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마샤까지도 아마샤의 한 모든 일을 본받아서 웃시야가 주님께서 보시니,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했다? 이게 뭐죠? 라고 질문이 들어올 수도 있겠지요. 아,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아마샤도 앞에서는 먼저는 통치를 잘했던 왕이었잖아요. 하나님의 뜻에 맞게 그랬었다가 나중에 잘못된 사람이 되었는데, 오늘 이 사 절에서 역대기 저자는 아마샤가 앞에서 잘했던 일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렇게 앞에서 잘했던 일을 본받아서 웃시야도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 절에 아마샤와 비슷한, 또 그 앞에 왕들과 비슷한 일이 생기고 있죠. 오 절에 보니까 그렇게 웃시야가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스가랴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스가랴가 있을 때에는 웃시야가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 이 말이 또 무언가 우리들에게 예측할 수 있게 하죠. 예, 그가 주님의 뜻을 찾는 동안은, 예, 웃시야가 하나님의 뜻을 찾는, 찾는 동안 하나님마다 잘 되게 해주셨는데, 그때가 언제였나 하면 스가랴가 살아있을 동안. 반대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스가랴가 죽고 난 이후에 웃시야가 또 잘못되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려고 하는 것이다. 이미 예측할 수 있으시죠? 예, 웃시야는 아무튼 그랬던 왕이었습니다. 계속 본문을 좀 보도록 하지요. 자, 칠 절에 보면 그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전쟁에서 승리했고 강하게 되었다. 그가 굉장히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는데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다. 언제요? 스가랴의 지도를 받을 때, 스가랴의 가르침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는 그랬다. 요새도 만들고 또 가축도 많이 기, 기를, 기르면서 이렇게 좋은 일들을 나라를 위해서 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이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언제요? 스가랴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랬다는 거죠. 그에게 군대도 있었습니다. 언제든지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군대가 있었고 그 군대를 잘 관리했는데 이천육백 명의 장교가 있었고 삼십만 칠천오백 명의 언제라도 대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군인들, 예, 명령만 받으면 언제든지 이길 수 있는 군인들이 삼십만 칠천오백 명, 굉장히 많은 군대가 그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매우 강한 왕이 되었다. 언제요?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에. 자, 그런데 드디어라는 말을 <laughs> 써야 될까요? 드디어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스가랴가 죽고 난 이후에 기다리고 있었다 하는 것처럼 드디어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어떤 악한 일이었습니까? 주님의 성전 안에서 분향을 하려고 들어간 것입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데 나도 할 수 있겠지. 내가 이만큼 권력을 가지고 있는 왕이 되었는데 내가 못할 일이 뭐가 있어 라고 생각했던 거죠. 급한 것 같지도 않습니다. 사울은 뭐 급했다고 핑계라도 될 수 있겠지만 그런 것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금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일이 있었다라는 거죠. 제사장들이 말렸고, 아, 그리고 하나님께 당신이 범죄했으니 하나님께서 당신을 높여주지 않으실 것입니다 라고 당신의 모든 권세들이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던 것이죠. 그러다가 화를 냈습니다. 그런 말을 듣고 나서 화를 냈는데 화가 나자마자 그의 이마에 병이 생겼습니다. 죽는 날까지 나병을 앓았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렇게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웃시야의 통치기간에 있었던 다른 일들은 이사야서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고, 결국 그는 나병 환자였기 때문에 예, 왕실 묘지에 장사되지 못하고 음, 이런 어떤 피부병을 앓거나 그랬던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격리시키도록 하는 그런 병이었기 때문에, 부정한 것이었기 때문에 왕실 묘지에도 장사되지 못하고, 왜요? 그가 죄를 범했으니까. 결국 그런, 그가 왕가에 속한 변두리 땅에 장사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담이 아버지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웃시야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처음에 언급했던 것처럼 이사야서 육 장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고 하면서 시작되는 이사야가 하나님께로부터 콜링을 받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때 우리가 잘 알고 있었던 그 본문에 등장하는 웃시야가 바로 이 사람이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무엇을 적용하고 묵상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스가랴라는 사람이 있을 때 웃시야가 하나님의 뜻을 잘 따랐다라는 거죠. 좋은 모범을 따라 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 어떤 도전이 되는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잘 가르쳐주고 누군가의 길을 잘 인도할 수 있는 모범을 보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동안 누군가의 그런 좋은 모범을 따를 수 있어야 하겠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 잘해온 것, 우리가 하나님 말씀 따르고 해야 하는 일들이 분명히 있었지만 사실 그 시작 속에 많은 경우가 좋은 모범이 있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누군가가 내 앞에서 나의 길을 잘 인도해 주었고, 누군가가 나에게 잘 가르쳐 주었고, 그리스도인으로 이렇게 살아야 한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잘 가르쳐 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따라왔다면, 우리도 계속해서 누군가에게 그런 좋은 모범을 보여주는 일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 질문을 해보십시오. 나 때문에 누군가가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가? 또 나는 누구 때문에 믿음을 잘 지킬 수 있었나? 질문해보고 또 대답해보고 생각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웃시야를 보면서도 아쉬운 것은 앞에서도 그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으면 잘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이 없어서 그 길에서 떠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좋은 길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 또 그런 사람이 내 앞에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생각해야 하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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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 생각할 수 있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우리가 말씀을 온전히 따를 때 얼마나 큰 복을 베푸시는 분이신가. 웃시야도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부와 또 존귀함을 누릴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 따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복들을 예비해 두셨고 또 베풀어 주시는가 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고 주의 말씀을 따를 수 있어야 하겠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교만이라는 거죠. 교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싫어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대적해야 될 가장 큰 적입니다. 왜 하나님은 교만을 그토록 싫어하실까요? 결국 내 마음속에 교만이 들어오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되고 하나님의 생각을 품지 않으려고 하고 하나님 말씀 드리려고 하지 않으니까 그런 것이죠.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겸손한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고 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좀 잘 나간다, 내가 좀 잘한다, 또 내가 좀 강해졌다, 많이 가졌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교만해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 웃시야도 똑같이 그랬던 것, 그 앞에 왕들도 똑같이 그랬, 그렇게 주님으로부터 떠나는 일들이 있었잖아요. 자, 어떻게 해야 우리가 교만의 유혹을 이길 수 있을까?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를 교만하게 만드는 원인은 무엇일까? 무엇 때문에 내가 또 나 스스로를 높이려고 하는가? 우리가 잘 생각하고 성찰하고 또 돌아보면서 우리가 교만의 죄에서 완벽, 완전히 떠날 수 있도록, 늘 겸손한 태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께 겸손히 구하는 것은 바로 그것이어야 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오늘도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긍휼을 입고 주님의 은혜를 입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겸손한 태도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조금이라도 우리 자신을 높이지 않도록, 음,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잘 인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잘 배우고 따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